안녕하세요. 참새예수 홍정수입니다. 조직신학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종교 역할의 핵심 포인트가 무엇이냐 하는 건데, 제가 여기에서 염두에 두고 있는 종교인들은 한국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거고, 특별히 불교와 기독교인들에게 공통으로 나타나는 종교 역할의 핵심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불교와 기독교를 한국 종교의 대표라고 보았을 때 종교의 역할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은 이런 말을 했어요. 로마서 10장 17절, 바울이 거의 세상 떠나기 전에 남긴 마지막 문헌입니다. 종교의 핵심은 믿음이죠. 믿음은 들음에서 생기고 그 들음은 바로 그리스도를 전하는 말씀, 신약 성서에서 말하는 복음, 그리스도의 말씀에서 비롯됩니다. 그렇게 보면 종교의 역할의 핵심은 불교로 말하면 대웅전, 법당이라 그러죠. 법을 선포하는, 설파하는 곳, 부처님의 말씀을 법이라 그러죠. 우주의 법, 도리, 질서를 전하는 곳은 대웅전입니다. 그런데 모든 대웅전 옆에 한국에는 삼성각 혹은 칠성각이라고 하는 기도처가 있습니다. 설법에서는 부처님이, 스님이 주인입니다. 삼성각에서는, 본래는 삼성각은 부처님께 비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에서는 우리가 신도들이 주인입니다. 여기에 삼성각 혹은 칠성각에서는 우리 신도들이 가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 스님이 하는 게 아니라 신도들이 중심이 되는 거죠. 신도들이 중심이 되어 말하는 곳입니다. 대웅전은 스님이 말하는 곳입니다. 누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종교의 역할은 크게 두 가지죠. 스님들, 지도자들, 목사님들이 말하는 곳 대웅전, 법당이 있고, 그 옆에 불교에서는 side chapel이라서 삼성각, 기도처가 있습니다. 헌금이 어디가 더 많이 나올까요? 헌금은 당연히 말씀을 듣는 법당에 있는 헌금통이 아니라 우리 각자 신도들이 기도를 올리는 삼성각, 칠성각에 있는 헌금통에서 헌금이 더 많이 나옵니다. 대웅전에서는 법의 말씀, 부처님의 말씀 우리가 듣는 거예요.
예의상 여기에 들어가면 헌금통인데 여기는 헌금 조금 하고요. 이 LA는 땅값이 비싸니까 이 옆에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렇지만 이게 한국으로 따지면 대웅전 옆에 왼쪽으로 가면 대체로 이 대웅전 기준으로 하면 오른쪽이 되겠죠. 신도들 입장에서 이 왼쪽에 가면 side chapel, 영어로는 side chapel이라는데 side chapel이 있는데 그것은 삼성각, 칠성각 혹은 뭐 관음전 등등 이름은 여러 가지인데 이조가 도심지에 있는 사찰을 추방하여 산속으로 쫓아냈죠. 그래서 대웅전, 도시에 있던 대웅전을 헐고 산으로 가면서 스님들이 산속에다가, 이거는 현관입니다. 대문이죠. 그렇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게 이제 벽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그 산으로 쫓겨간 스님들이 절을, 대웅전을 짓기 전에 작은 집을 지어놓고 산신령한테 기도를 드린 거예요. 그것이 칠성각, 삼성각의 시작입니다. 역사를 보면 뭐라 그랬냐면, 이 산에서도 쫓겨나면 하늘로 올라갈 수도 없고 이 산에서도 쫓겨나면 불교가 망할 거니까 산신령님 우리 사업 망하지 않도록 잘 봐주십시오 하고 side chapel을 지어놓고 거기서 스님들이 기도를 올렸습니다. 그래서 대웅전이 지어지기 전에 side chapel 칠성각이 지어졌어요. 삼성각이 지어졌습니다. 삼성각을 지어놓고 대웅전을 짓기 전에 기도, 여기서 사업 잘 되게 해달라고 산신령께 보호해달라고 올리는 기도를 했고, 그 기도가 효험이 있었는지 불교가 아직도 사업을 잘 하고 있지요. 어떤 절에 갔더니까 이 칠성각, 삼성각이 무진장 크게 발전을 했더라고요. 옆에 보면 각 신도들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이게 신도들, 형제들, 뭐 이게 고인들 이름을 새겨놓은 조그마한 그 뭐 위령탑 같은 게 있어요. 이거를 헌금을 내고 이거에다가 자기 이름을 올린 겁니다. 가족들 이름. 그러면 이 고인들을 위해서 날마다 정한 시간에 스님들이 빌어주는 겁니다. 기도해 주는 것이 우리 안녕을 위해서. 여기에 이제 복전함 헌금통입니다. 여기에는 지금 각 보살들 상이 있지만 원래 삼성각은 이런 게 있는 게 아니라 산신령의 얼굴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입원입니다.
그래서 한국의 불교를 바로잡자라고 하는 사람들 중에는 설법, 대웅전 중심의 불교로 돌아가야 된다, 그렇게 말하면서 이 side chapel, 삼성각 기도 중심의 오늘날의 불교는 외래적인 요소고 전통적인 한국의 무당 종교의 잔재니까 없애야 된다, 제거해야 된다라고 떠드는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 학자들은 밥벌이를 학교에서 하기 때문에 절에 오는 신도들이 기도하는 곳에서 나오는 헌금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죠. 그래서 그들은 정직한 것처럼 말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거는 다 밥그릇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 동국대학 학파들, 학자들이 삼성각을 없애자고 아무리 기도를 해도 신도들의 입장에서 봐도 그렇고 이 대웅전을 운영하는 사찰 운영자들의 입장에서 봐도 그렇고 이 기도처가 중요한 수입원이고 신도들의 입장에서 보더라도 듣는 것보다는 내가 말할 수 있는 곳, 신에게 말하는 곳, 기도, 그것이 종교의 핵심 역할입니다. 이제 뒤돌아서 정리를 합니다. 바울은 기독교 종교의 핵심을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것에 있다, 이렇게 말하지만 이게 한국의 동국대학 학자들하고 똑같은 거죠. 그렇게 말하고 있지만 신도들의 입장에서 보면 달라요. 말을 듣는 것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신에게 말을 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 기도처의 역할이 저는 한국 사람들 정서에서 보면 종교의 핵심 역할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따라서 여러분이 혹시 목회자가 계시다면 교회를 발전시키려고 애를 쓴다면 이 한국인의 정서를 참고하는 것이 좋을 거예요. 설법, 설교 중심의, 가르침 중심의, 대웅전, 법당 중심의 종교, 그게 비즈니스 잘 안 됩니다. 한국 사람들의 정서에는 기도처, 하나님이 우리의 말을 들어준다, 관세음보살, 그런 역할이 더 중요합니다. 종교는 우리의 말을 들어주는 것, 우리의 아픔을 들어주는 것, 들음에서 난다 그러는데 우리가 말을 하고 하늘이 들어야 돼요. 설교 중심의 기독교를 꿈꾼다면 저는 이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잖아요. 그런 학자들의 생각은 삑 오래 가지 못합니다. 약발이 없습니다. 뭐라고 말하기보다는 우리가 신도들이 아픔을 말할 수 있는 곳, 삼성각, 칠성각, 기도 중심의 교회가 절이 더 발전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캐도릭이 발전하는 거를 여러 측면에서 설명할 수가 있는데, 저는 이 캐도릭에는 성모 마리아 앞에서 우리가 기도를 올릴 수 있다. 이것이 캐도릭이 개신교 목사님들이 말하는 법당 중심의 개신교보다는 마리아 상이 있고 마리아 앞에 가서 신도들이 기도를 올릴 수 있다. 이것은 삼성각, 칠성각 중심의 오늘날의 불교와 일맥상통하는 거죠. 이런 요소들이 저는 종교의 핵심이라고 봅니다.